오늘도 저희 스튜디오에 박일룡 목사님 함께하고 계십니다. 목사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주제는 고난주간 어떻게 지켜야 하나요? 인데요. 어떤 질문을 보내주셨는지 오늘의 사연 함께 나눠보겠습니다. 지금 고난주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고난주간의 뜻과 의미는 무엇이며 고난주간의 유래는 어떻게 되나요? 매년 고난주간 특새나 집회로 지키고 있는데 고난주간도 절기처럼 지켜야 하는 것인가요? 시대가 지나면서 고난주간의 모습도 변화하는 것 같습니다. 성도로서 고난주간을 보내는 올바른 자세와 모습은 어떻게 되어야 할까요? 라는 질문이 들어와 있습니다. 목사님. 지금 우리는 사순절 마지막 주간인 고난주간을 보내고 있지 않습니까?
네.
네, 지난번에 사순절의 역사와 의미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보고 나누는 시간을 가졌었는데 고난주간에 얽힌 이야기들도 함께 나누고 배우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네, 그렇죠.
네, 먼저 고난주간의 정의부터 말씀해 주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고난주간은 무엇일까요, 목사님?
네, 뭐 시적절한 주제고 한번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면 좋을 것 같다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고난 주간이라고 하면 뭐 다 아시겠지만 우리 부활절 바로 전주는 종려주일이라고 우리가 하잖아요.
네.
예수님께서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신 그날을 기념하는 날이고, 그리고 부활절, 그러니까 종려주일하고 부활주일 그 사이에 6일간 그 주간을 이제 고난주간 그렇게 우리가 얘기하죠.
네. 네.
월요일에서 토요일까지, 영어로는 Passion Week 그렇게 얘기하죠.
네.
Passion이라고 하는 단어는 아마 멜 깁슨이 만든 영화 기억나세요? The Passion of the Christ.
네, 기억납니다.
아주 많은 기독교인들이 보고 또 감동도 받고 한 영화인데 거기에 passion이라고 나오잖아요.
네. 아주 네. 네.
혹시 passion이 무슨 뜻인지 아세요?
사실 저는 passion 하면은 열정, 정열.
열정, 그죠? 그게 passion 영어 단어고, 또 한 가지 이 웹스터 단어 영어 사전 찾아보면 1번이 그거고 2번 해갖고 고통, 고난 이런 뜻도 있다.
네. 네.
기독교에서 수난, 예수님의 수난으로 사용한다.
네.
이렇게 두 번째 의미로 되어 있어요.
제가 공부를 열심히 안 했네요. 1번만 외우고 2번은 안 해요.
<laughs> 아니, 그게 우리 일반적인 내용인데, 이 passion이라고 하는 단어는 라틴어 passio, passi 이런 단어에서 왔는데, 이게 이제 고난받다, 고난, 수난, suffering 그런 뜻이거든요.
네. 네. 네.
근데 그게 이제 명사화되는 단어죠. passion 그렇게.
그래서 그거 Passion Week을 우리말로 번역한 게 고난 주간인 거죠. 또 Passion Week.
네.
근데 이제 고난 주간을 보통 말할 때 성경 전통적으로는 우리가 성금요일, 그래서 Holy Friday, Good Friday 그렇게 얘기하잖아요. 성을 붙여서 보통 이제 교회 전통으로는 금요일만 성금요일 이렇게 하지 않고요.
네.
매 주일마다 매일마다 성 Monday, Holy Monday, 예, 그다음에 Holy Tuesday 뭐 이렇게 다 holy 이렇게 성 월요일, 성 화요일, 성 수요일 이렇게 다 성이라고 붙입니다.
아, 네. 네.
왜냐하면 이게 Passion Week 동안에 예수님 돌아가신 아주 정말 그 은혜로운 고귀한 그 주간이라고.
네. 음.
그래서 그것도 타이틀도 있어요. 어떤 경우에는 목요일 Wednesday 같은 경우는 Spy Wednesday 이렇게 얘기하기도 해요.
아, 그렇군요.
그날이 가룟 유다가 예수님 넘겨준 날이라 그런 의미에서.
네. 음. 아, 그래서 스파이다.
예.
네. <laughs>
<laughs> 그다음에 성 목요일은 Maundy Thursday라고도 하기도 하고, Maundy라는 건 세족식을 의미하는 영어 단어잖아요.
음. 네.
그래서 예수님께서 제자들 마지막 만찬 때 제자들 발을 씻겨준 날이 목요일이니까 금요일날 돌아가시고, 그러니까 이제 Maundy Thursday 또는 Covenant Thursday 이렇게 부르기도 해요.
네. 네.
예수님이 마지막 만찬 때 이것은 내가 너희에게 주는 새 계명이다.
네.
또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니 너희가 서로 사랑하라 이런 말씀을 하셨기 때문에 새 언약의 날이다. 그렇게 해서 예, Covenant Thursday 이런 별명들이 있습니다.
아. 네.
성 금요일은 우리가 너무나 잘 알죠. 예, Good Friday고 Holy Friday고 예수님 돌아가신 날이고, 그 다음에 이제 토요일, 또 성 토요일, 이제 이까지가 고난 주간이죠.
네.
부활주일은 고난 주간은 아닙니다. 예, 고난 주간 토요일로 끝나는 거고, 부활은 부활의 때이기 때문에 고난은 아니고 축하하고 찬송하고 영광 돌리는 날이죠.
네. 부활은 부활절로. 네.
그래서 이런 고난 주간에 예수님의 고난 묵상을 기억하는 기간으로 아주 초대교회부터 계속해서 지켜오고 기억하고 있는 그런 전통이고요.
네.
뭐 성금요일 외에 다른 날들을 구분하는 거는 성경 복음서에도 그게 무슨 요일에 뭐 했다 이렇게 정확하게 구분하지 않기 때문에 그건 크게 중요한 것은 아니고, 그러나 이 주간 동안에 예수님의 고난을 또 부활을 또 의미를 생각하면서 그렇게 지내는 아주 지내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음. 네. 네. 이런 배경을 좀 알고 있으면은 또 이해하기에 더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러면 고난주간에 예수님의 행적을 좀 살펴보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뭐 다 잘 알고 계실 텐데 이제 고난 주간에 있었던 이런 이제 Palm Sunday죠.
네. 네.
예수님이 예루살렘의 성전에 올라가셨던 그것부터 시작하는, 그 다음에 있었던 게 성전 청결이란 사건을 우리가 표현하는데, 성전에 들어가셔서 매매하는 자, 이렇게 돈 바꾸는 자 상을 엎으시고 철책을 만들어서 다 쫓아내시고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다.
네. 네. 네.
그렇게 하신 아주 이 고난주간을 시작하는 이 일을 통해서 대제사장과 서기관들 이런 유대 그 교회 지도자들하고 완전히 이렇게 대척점에 서고 이들이 예수님을 죽이려고 하는, 왜냐하면 그들의 권위에 이 그들이 세우고 있었던 이 모든 제사 시스템, 또 그들이 취하고 있던 재정적인 그 유익, 거기에 대해서 아주 예수님 직접적으로 공격하신 걸로 받아들였죠.
네. 네. 그렇죠. 네.
그래서 그런 일들이 있었고, 성전 청결을 보통 이렇게 성전 청결이라고 얘기하는데 학자들 중에서는 성전 척결로 표현해야 된다 이런 말씀도 하세요.
네.
단순히 성전 청결해서 깨끗하게 쓰겠다는 게 아니라 이 성전은 이제 끝났다.
네.
유효기간이 끝났다. 이거는 무너지고 새로운 성전, 예수 그리스도의 몸으로 세우는 새로운 성전을 세우시겠다고 선언하신 거기 때문에 이게 심판의 선포다.
네. 네. 아.
청소한 게 아니라 이제 그렇게 보는 게 맞다.
네.
그래서 성전 척결이다 이렇게 표현하는 부분도 있어요. 어느 정도 이렇게 성경 신학적인 의미에서는 좀 의미가 있는 표현이죠.
네. 네.
그 후에 이제 예수님께서 이 바리새인들하고 계속 논쟁하시고, 그 다음에 베다니 문둥이 시몬의 집, 나병 환자 시몬의 집에서 여인이 향유를 머리에 붓는 사건도 이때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만찬 우리가 잘 아는 제자들이 도망가고 또 마지막 만찬 하시고 제자들 발 씻겨 주시고, 그 다음에 기드론 지나서 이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신, 잡히기 전에 그 밤에 잡히시고, 그 다음 날 이제 제사장의 뜰에 끌려가시고, 그 다음에 거기서 이제 빌라도에게 넘겨주고 헤롯도 갖다 보내줬다가 다시 사형 선고를 받고 금요일 날 이제 십자가에 못 박히게 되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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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게 그 다음 날 이제 장사 지낸 다음에 이제 안식 후 첫날 새벽에 부활하셨다 이렇게 성경이 기록하고 있죠.
네. 참 많은 일들이 있었어요.
예.
네. 고난주간은 어떤 역사적인 유래가 있나요? 라는 질문을 주셨습니다. 사순절처럼 지키는 특별한 방법이 있냐는 질문이 되겠는데.
예. 전통이 되다 보니까 사순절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뭐 이러면서 우리가 지켜가는 전통이 있는데, 이 고난주간은 역사적으로 보면 지난번에 우리가 사순절을 다루면서 잠깐 설명드렸지만 사순절은 거의 기독교가 공인된 이후에 4세기 후반부터 구체적으로 지켜진 것 같고요.
네. 네. 네.
그전에는 사순절을 지켰다는 문서는 없고, 이제 초대 아주 early church document들 또 초대 교부들의 서신들 이렇게 보면 고난 주간은 아주 초창기부터 1세기, 2세기부터 계속 지켜왔던 라는 그 문서들이 나와요.
네.
그래서 성금요일 그리고 고난 주간에는 경건하게 지내고 이렇게 새로운 신자를 교육할 때 그런 부분이 나오니까 이 고난 주간은 아주 초창기부터 교회, 기독교회가 예수님의 고난을 기억하고 또 부활의 날을 소망하면서 지켜왔다는 것이 보이고요.
네. 네.
그리고 4세기 이제 기록을 보면 기독교가 공인된 다음이겠죠.
네.
이제 이 고난 주간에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사람들이 순례했다는 기록들이 있어요.
네.
그 이후에는 계속 이어져 아주 많이 있었고요.
네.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마지막 고난 주간에 예수님이 방문하셨던 예루살렘을 올라가고 가셨던 것들 이렇게 다 찾아보고, 우리 지금 뭐 성지 순례라고 하고 가면 이제 그 돌아보듯이 그렇게 예수님 갔던 곳을 이렇게 돌아보는 순례, 이 고난 주간 6일 동안 그런 일들 했다고 하고, 겟세마네도 가보고, 그 다음에 뭐 비아 돌로로사라고 해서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고 올라가셨던 그 길도 이렇게 걸어가 보고, 예수님 묻혔었던 그 성묘 그 무덤이라고 하는 그곳에도 가보고 이런 일들을 했다고 해요.
네. 같은 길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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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이들이 이제 종려 주일에 이런 기록이 있어요. 종려 주일을 기념하면서 이렇게 올라갈 때 아이들은 부모님, 어린 아이들은 목에 태우고 종려가지 들고 막 호산나 하면서 이렇게 올라갔다, 그런 기록들이 있어서 이런 순례가 있었던 것을 우리가 아주 초창기 4세기부터 볼 수 있고요.
아. 네. <laughs> 네.
그 이후에도 부활절 기간 또 이 고난주간을 이렇게 맞이해서 많은 사람들이 이 예루살렘에 가서 이 성지를 방문하고 그리고 이 고난주간을 지켰던 그런 것들을 많이 볼 수 있어요.
네.
특별히 이제 제일 유명한 그 순례지가 비아 돌로로사, 아까 말씀드렸지만 이제 비아 돌로로사라고 하는 것은 슬픔의 길이라는 라틴어에서 나오는 말이거든요.
네. 네.
그래서 돌로로사 고통, 슬픔인데 이제 예수님이 올라가신 십자가를 지고 십자가를 진 것이 이제 안토니아 망대라고 성전 바로 옆에 로마가 예루살렘에 주둔하는 군대가 있는 망대가 있어요.
네.
거기서 이제 총독이 오면 원래는 가이사랴에 있다가 로마에 오면 그 안에 있는 거죠. 혹시라도 남들이 습격받으면 안 되니까 아주 큰 망대를 짓고 성벽을 만들어 놓고 거기서 딱 보면 예루살렘 그 성전이 딱 보이게 성전보다 더 높게 세워져 있어요.
네. 네.
거기서 재판을 받으신 거기 때문에 거기서부터 사형 언도를 받고 이제 채찍을 맞고 이제 십자가를 지워서 이제 끌고 올라가서 이제 여기서 올라가서 예수님 십자가에 달린 데까지 걸어가고 그다음에 예수님 묻힌 데까지 걸어가는 그 길 한 600m 정도 되는데 꼬불꼬불한, 지금은 막 이렇게 옆에 상가도 있고 그런데 그 길 따라 이렇게 올라가는 길인데 그걸 이제 비아 돌로로사라 그래서 예수님 넘어졌다고 생각되는 그 부분들에 다 이렇게 표시가 있죠.
네. 네. 네.
이제 그거를 이제 예루살렘 순례객들이 가장 <laughs> 이제 마음에 와닿는 그런 순례의 자리죠. 예, 그래서 그 길을 걸어가 보는 거, 뭐 그런 것들을 우리 고난 주간에 많이 하기도 했고요.
네. 네.
사순절 기간에는 계란 육식 금했기 때문에 당연히 이 고난 주간에는 더 그런 어떤 금식하는 전통도 있었고 또 금욕하는 그런 전통도 있었고 경건하게 예수님의 고난을 기억하는 그런 시간으로 사용했고 지금도 개신교 안에서도 이제 금식도 많이 하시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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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경건하게 이 주간을 뭐 막 놀러 다니고 그러지 않고 예수님의 고난을 지키는 그런 전통들을 우리가 이렇게 지켜오고 있죠.
네. 금식기도 하고. 네. 그렇죠. 네. 네, 감사합니다. 한 가지 부활절 전통 중에 우리 삶은 계란을 나누어주는 전통이 있잖아요.
<laughs> 네. 네.
부활절에 계란을 나누어주는 전통은 어떻게 생긴 걸까요?
네, 아마 뭐 어린 주일학교 다니신 분들 다 하셨고 지금 또 아이들이 있으면 또 같이 계란 삶아서 요즘 예쁘게 주일학교에서 예쁘게 데코레이션도 하고 액티비티도 하고 또 이렇게 숨겨놓고 교회당에 찾으러 egg hunt라 그러죠.
아, 그럼요. Easter egg. <laughs> 네. 컬러링도 하고, 네. <laughs> 네. Egg hunt.
그렇게도 하는데 부활절 계란 삶은 전통, 그리고 계란을 장식하는 이런 전통은 이제 계란에다가 이렇게 계란 껍데기에다 장식하는 거는 역사적으로 보면 고대 아프리카나 유럽의 기독교와 관계없이 많은 이런 것들이 있었다고 그래요.
아, 네.
그리고 특별히 기독교와 연결돼서 북유럽 쪽에 튜튼족이라고 있는데 이들은 그 봄에 이 여신인 에오스트레라고 하는 여신을 섬겼어요.
네.
이 여신은 다산의 상징, 풍요의 상징. 원래 여신들이 그런 의미가 있죠.
네.
그래서 그 여신을 섬길 때 이제 봄이 되면 오랜 이 겨울이 춥잖아요. 그래도 봄이 굉장히 중요한데 봄에 축제를 해요.
네.
이제 새로운 생명이 태어나고 이렇게 모든 생명체가 자라니까 그때 이제 토끼, 달걀 이런 것들을 봄의 축제 때 사용했어요.
아. 네.
그래서 그런 이교적인 전통에서 들어온 게 아닌가.
네.
Easter bunny도 이런 이제 고대 북유럽의 전통에서 이렇게 토끼가 나오는 거죠.
네. 아.
토끼는 에그 많이 낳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제 토끼는 다산의 상징이고 계란도 이렇게 새로운 그 생명체가 이렇게 튀어나오니까 그런 걸 사용했던 그런 문화적인 거 계속 남아 있었죠, 이게 문화에.
그렇군요. 네.
근데 기독교가 같이 있으니까 항상 문화와 우리는 같이 걸어가니까 기독교화 된 다음에 어떤 분들은 이렇게 얘기해요.
네. 네.
그 Easter라고 하는 그 단어 자체가 이 에오스트레라고 하는 여신의 이름에서 나왔다. 에오스트레 축제, Easter, 에오스트 비슷하잖아요.
네, 비슷하네요.
네, 그렇게 주장하는 학자도 있고 다른 분들은 Easter라는 이 단어가 앵글로색슨어, 튜턴족이 아닌 앵글로색슨어의 일어나다, to arise, to rise 하는 그런 의미로 오스터라고 하는 단어를 썼다 그래요.
네. 네.
그러니까 옛날 앵글로색슨어죠. 거기에서 나온 거다. 이런 이제 뭐 논쟁이 있죠.
네.
정확하게 <laughs> 어디에 기원한 것이 모르지만 하여튼 이런 문화와 기독교 문화가 이렇게 같이 섞였죠. 성탄절도 마찬가지잖아요.
네. 네.
성탄절 12월 25일이 예, 선 갓을 상징하는 로마의 축제가 있었던 거고 그것이 이제 기독교화 되기도 했고요.
그렇죠. 네.
하여튼 그 부활절에 또 계란하는 거는 이런 전통과 함께 사순절 전통과도 관계 있어요.
아.
사순절에 육식을 금한다고 했잖아요.
네.
그래서 고기만 먹고, 아니 생선만 먹게 하고 육식은 다 못하게 했으니까 그때 이제 닭이 계란 낳으면, 닭이 계란 낳나요?
네. 네.
그러냐?
<laughs>
<laughs> 달걀을 낳으면 예, 계란은 못 먹으니까 계란 맞네.
토끼가 낳는 거 아니고요.
달걀이 계란이구나. 예, 죄송합니다.
네.
예, 그 못 먹게 하니까 이걸 이제 보관하려면 이제 삶았다가 삶아서 이게 보관해야 되니까 사순절 기간이 40일이니까 그동안 삶아놨던 걸 이제 부활절 되면 먹을 수 있으니까 이렇게 삶아놓은 것을 부활절 날 먹으려고 하고 이제 그때 이제 부활절이 되니까 이제 그 계란에다가 데코레이션도 하고 뭐 예수님의 십자가도 그리고 그러면서 그렇게 예쁘게 모아놨다가 이제 부활절 아침에 이제 아이들하고 다 가족이 이제 계란을 먹는 거죠.
네. 네. 네.
계란 이제 육식을 할 수 있게 되니 기쁘기도 하고 부활절 되니까 예, 같이 이렇게 즐겁게 이게 간직했던 그런 전통이 이렇게 남아 있어서 지금도 이제 부활절 되면 이제 그 모아놨던 삶아놨던 계란 이제 데코레이션도 하고 이렇게 하는 거죠.
그동안 못 먹은 걸 한 번에.
그냥 삶지 않고 그게 전통이 쭉 이제 유럽 문화 안에 기독교 문화 안에 남아 있던 게 이제 우리께도 이제 기독교가 전파되면서 그렇게 같이 온 거죠.
네. 네.
뭐 그렇게 진행되고 있고요. 뭐 전통이 어디가 정확하게 이게 기원된 거냐, 이게 정말 성경에 나오는 거냐 그런 건 아닌데 우리는 문화 안에 살고 있으니까 뭐 이게 어원을 따지기보다 지금은 교회 안에서 특별히 또 계란이라는 게 이 계란에서 또 병아리가 나오는 예, 생명이 부화해서 나오는 그런 생명의 의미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뭐 부활을 기념할 수 있고 아이들과 함께 이렇게 부활에 대한 이야기를 나눌 수 있는 매개체가 되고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 계기를 이 매개체를 통해서 아이들과 대화를 할 수 있잖아요.
네. 네. 새 생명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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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이해하기 쉽게.
예, 오늘 무슨 날인지 아냐 이렇게 같이 까먹으면서 이게 부활절이다.
네.
부활절의 의미도 생각하고 크리스마스도 마찬가지잖아요.
맞습니다.
트리도 장식하고 하면서 그냥 뭐 선물 받는 것 이런 것도 즐거운 거지만 그러면서 예수님이 오셨다는 그 의미에 대해서 성육하신 예수님의 사랑 그 은혜에 대해서 나눌 수 있는 계기가 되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전통을 잘 사용하면 아주 복음 전도 또 아이들에게 특별히 복음에 대한 의미를 설명하는 좋은 계기가 되는 것 같아요.
네. 네. 네.
아이들이 그때 관심이 많으니까 그럼 잘 듣거든요.
네. 그렇죠. 또 아이들에게는 아이들의 눈높이에 맞는 교육이 필요하니까.
그래서 예, 그래서 뭐 이런 전통들은 좋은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복음을 잘 가르칠 수 있는 매개체가 되고, 그게 주가 되면 안 되지만, 예, 복음을 전하는 좋은 매개체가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네. 잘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목사님. 부활절 계란에 대한 유래에 대해서도 정말 흥미있는 사실을 알게 되었는데요. 목사님도 좀 전에 잠시 말씀을 해주시기도 하셨는데 고난주간과 부활절을 우리가 의미 있게 지내려면 어떻게 하는 것이 좋은 방법인지도 한번 말씀 부탁드립니다.
예, 뭐 예수님의 고난, 그다음에 부활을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는 분은 아무도 안 계시겠죠.
그럼요. 네.
가장 중요한 거죠, 우리 신앙에. 신약 성경에서도 성경 예수님께서 성경이 가장 중요한 게 뭐냐 그러면 예수님의 자신에 대한 건데, 특별히 예수님의 성경대로 고난을 받으시고 돌아가시고 3일 만에 부활하시는 것.
네. 아멘.
이게 성경의 핵심이라고 얘기하시잖아요.
네.
그만큼 중요하고, 또 우리 신약성경 복음서 네 편을 보면 복음서가 독특한 장르의 책인데, 복음서가 네 편이 있는데 네 편 모두 예수님의 생애, 그다음에 가르침, 죽음, 부활을 기록한 내용이잖아요.
네.
근데 이 복음서의 그 대부분 한 3분의 1이 마지막 한 주간, 고난 주간에 대한 이야기예요.
네.
마태복음 같으면 21장부터 시작하거든요. 예루살렘 올라가신 거 21장에서 28장까지, 전체가 28장인데 8장이 마지막 한 주간이에요.
네. 네.
예수님 이 땅에서 한 3년 뭐해서 어떤 분은 뭐 3년에서 5년 정도 사역하셨다고 하는데 얼마나 많은 일을 하셨겠어요.
네. 네.
근데 한 3분의 1 분량은 마지막 한 주에 집중하는 거죠.
네.
마가복음도 11장부터 예루살렘 올라가신 일을 기록하니까 한 6장.
네.
누가복음 19장부터 24장까지 또 6장, 요한복음 12장에서 21장까지 가장 많이 다루거든요.
네.
10장이나 21장인데 10장이나 마지막 한 주간의 일이에요.
네. 아, 이렇게 카운트를 해보진 않았는데 그러네요.
네, 그러니까 복음서라고 하는 것은 사실은 예수님이 고난당하고 죽으시고 부활하신 내용이에요. 그러니까 앞에 조금 예수님이 어떻게 사셨고 가르침을 기록한 것인데, 왜냐하면 그게 가장 중요한 이 케리그마라고 하는데 복음의 핵심이기 때문에 그렇죠.
네. 네. 아멘. 네.
그만큼 중요한 거죠. 사도 바울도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돌아가신 예수 외에는 내가 전하지 않겠다 그렇게 했잖아요.
네.
그러니까 예수님이 돌아가신 십자가뿐만 아니라 십자가와 부활, 그게 사도들의 복음의 가장 중요한 복음이죠.
네.
베드로가 일어나서 예루살렘 성전에 가서 오순절 후에 전도하고 복음 선포한 것도 이 예수님이 너희가 죽인 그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다.
아멘.
그래서 만유의 주가 되셨다. 그 예수님을 증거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고난과 부활은 우리 기독교 신앙의 가장 중요한 거죠.
아멘.
그러니까 우리가 신앙생활할 때 어떤 경우에는 십자가를 예수님의 희생의 상징, 또 섬김의 상징으로 생각하고 아, 그런 모범을 보면서 우리가 살아야 된다.
네.
특별히 이제 예수를 믿지 않는 사람들도 예수님 하면 십자가, 희생 이런 정신으로 우리가 본받아 살아야 된다 이렇게 얘기하고 그게 예수님의 정신이다 이렇게 많이 얘기하는데 그게 맞는 말은 맞죠.
네. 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따라 사는 게 맞는 말이 맞는데 그러나 그거보다 더 중요한 근본적으로 십자가가 중요한 것은 단순히 우리에게 도덕적인 모델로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신 게 아니라는 거죠.
네.
예수님 우리의 죄를 사해 주시기 위해서 대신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다는 것.
네.
그것을 믿는 것이 가장 중요한 복음의 핵심인 거죠.
네. 아멘.
그래서 베드로전서 2장 24절에도 있지만 친히 나무에 달려 그 몸으로 우리 죄를 대신하셨으니 이는 우리로 죄에 대하여 죽고 의에 대하여 살게 하려 하심이라.
네. 아멘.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얻었나니.
아멘.
이사야서를 인용하면서 예수님의 십자가의 의미를 우리가 베드로가 아주 분명하게 얘기하죠.
네.
이게 제일 중요한 의미죠. 예수님 돌아가신 십자가라는 것은 우리의 죄를 대신하여 십자가에 돌아가시고 그것을 믿는 것이 가장 중요하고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 따라 살아가야 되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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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그 예수님의 삶을. 그리고 또 반드시 예수님 돌아가신 것만 중요한 게 아니라 우리 신앙은 부활 신앙이잖아요.
네.
예수님 부활하셨다는 것을 믿는 거죠.
아멘. 네.
부활이 없으면 우리가 힘과 소망을 가질 수가 없죠.
그렇죠. 네, 맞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 땅에서 죽어도 예수님 부활하신 것처럼 우리도 마지막 부활 때가 있다는 것을 믿게 되니까 이제 그 확신을 가지게 되니까 사도들이 담대하게 목숨을 걸고서라도 이 복음을 증거할 수 있었던 거죠.
네. 네.
그래서 이 세상에서는 때로는 천하고 멸시받고 자랑할 것이 아무것도 없고 이 사도 바울이 말하는 거죠. 질그릇 같은 우리 몸을 가지고 있지만 우리 안에 이 능력의 심이 큰 것, 바울이 그렇게 얘기하죠.
네.
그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우리 안에 있다. 이게 우리의 능력이다.
아멘. 네.
그래서 이게 부활 신앙인 거죠. 우리는 그런 영원한 생명이 있기 때문에 흔들리지 않는 그런 믿음을 가지고 있는 거고, 이 땅에서 고난도 당하고 또 어려움도 있지만 때로는 우리가 뭐 아무것도 믿는 사람이지만 아무것도 이 땅에서 이룬 것도 없이 그냥 여러 가지 어려움 가운데서 신앙생활 하다가 마지막 생을 맞이해야 될 때도 있잖아요.
네. 네.
그런 인생을 보면서 뭐 믿지 않는 사람은 허무함을 느끼겠지만 우리에게는 소망이 있는 거죠.
아멘.
어떤 삶이 있더라도 부활의 삶이 우리에게 있으니까 우리가 끝까지 믿음으로 갈 수 있는 거고, 이제 이 부활절이라고 하는 것, 또 고난 주간을 통해서 이 부분을 우리가 다시 한번 깊이 생각하는 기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뭐 다른 뭐 절기도 중요하고 뭐 행사도 중요하겠지만 우리가 이런 계기가 필요하잖아요.
네. 네.
뭐 생일도 한 번씩, 1년에 한 번씩 생일 되면서 아, 내가 이렇게 또 한 해를 살았구나, 하나님 지켜주신 거 감사하듯이 우리가 다시 한번 1년에 한 번 다시, 매주가 부활절이긴 하지만 매일 내가 죽고 그리스도가 살아야 되지만, 예, 그래도 이런 계기 때 우리가 훨씬 더 또 기억하게 되니까요.
그럼. 네. 네. 그렇죠. 부활 신앙이죠, 우리가. 네.
그래서 이 기간 동안에 특별히 우리 예수님의 고난을 그 의미를 같이 한번 더 묵상하고 깊이 있게, 그리고 특별히 부활의 능력, 부활의 소망을 우리가 다시 한번 기억하고, 우리 뭐 이민 생활 삶, 여러 우리 애청자님들 삶에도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겠지만 그래도 부활의 소망이 우리에게는 있다.
네. 네. 아멘.
예수님 반드시 부활하셨고 지금 살아계신다. 하나님 우편에 계신다.
아멘. 네.
그 소망을 가지고 그 위에 계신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하면서 걸어가면 좋겠습니다.
네.
뭐 교회에서 지금 뭐 특새 하시는 분 많이 계시고 저희 교회도 하고 있는데 뭐 저녁 성금요 예배도 다 하시잖아요.
네. 네.
뭐 집에서 혼자 보통 이제 이 고난 주간을 지내는 동안에는 말씀 묵상 찬양 이런 시간을 많이 갖고, 아마 어떤 분은 금식을 쭉 하시는, 매일 하진 않더라도 하루에 한 끼씩 정도, 이런 것도 참 좋은 전통인 것 같아요. 저도 지금 저녁에 이제 부활 주간 동안에는 저녁에 금식하는데, 이제 먹는 거는 인간의 가장 근본적인 욕구잖아요.
네. 음.
그거를 이제 안 먹으면 여러 가지 유혹이 있는데, 근데 그 절제하는 그런 또 훈련을 하면 우리가 다른 부분에 있어서 우리 자신을 절제할 수도 있고, 또 훨씬 더 우리가 조금 금식하면 마음이 차분해지면서 또 영적으로 더 깊이 들어갈 수 있는 그런 우리 몸의 컨디션도 이렇게 되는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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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계속 먹고 있는 것보다.
네. 네.
그래서 그 금식하면서 특별히 찬양, 말씀 묵상에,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 공동체 같아요.
네.
우리 혼자서도 할 수 있지만 그 교회가 하는 이런 프로그램이 있으면 함께 참석하셔서 특새에 특별히 마음을 정하고 참석하는 것만큼 은혜가 있어요.
네. 네. 아멘. 네.
예, 그래서 이제 그렇게 왜냐하면 우리 혼자 살 수 없는 존재고, 예수님 우리를 불러주셨을 때 공동체로 교회로 불러주셨잖아요.
네, 맞습니다. 네.
같이 함께 하도록. 그래서 함께 기도하고 함께 모일 때 서로가 서로에게 주시는 그런 또 은혜가 있거든요.
네.
그래서 교회에서 하는 이런 특새에도 참여하시고 성금요 예배에도 같이 참여하시고, 또 개인적으로 집에서 묵상하고 기도하시면서 이런 그리스도의 고난과 또 부활의 그 능력을 묵상하는 시간을 가지면 우리 신앙에 참 많이 도움이 되는 아주 귀한 시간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맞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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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신앙상담 시간 로뎀교회를 섬기시는 박일룡 목사님과 함께 고난주간 어떻게 지켜야 하나요에 대한 궁금증 함께 나눠봤습니다. 오늘 말씀 통해서 고난주간과 다가올 부활절을 좀 더 뜻깊게 의미 있게 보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목사님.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도 귀한 말씀으로 권면해 주신 박일룡 목사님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